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오늘은 소파이의 정리 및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소파이가 지난 고점 대비 삼십사 퍼센트 이렇게 떨어졌는데요. 먼저 소파이가 어떠한 이유에서 삼십사 퍼센트 떨어졌는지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로 lockup 해지를 들 수 있는데요. 소파이에게 있어서 lockup 해지 조건은 크게 두 가지로, 첫 번째는 바로 백팔십 일 거래 이후에 해지된다 라는 부분과, 두 번째는 소파이의 주가가 십이 점 오공 달러 이상 삼십 일 중에 이십 일 이상 동안 유지해줄 경우 발행 주식의 삼십삼 퍼센트의 주식, 혹은 소파이의 주가가 십오 달러 이상 삼십 일 중에서 이십 일 동안 유지해줄 경우 오십 퍼센트의 주식이 lockup 해지된다 라는 조항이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소파이의 주가가 십이 점 오공 달러를 넘어 십오 달러 이상을 유월 달에 유지해 주었기 때문에 미리 소파이에 투자해놓은 팔십삼 퍼센트의 주주들은 lockup 해지 조건에 만족하게 된 것이죠. 이로 인해서 유월 달에 소파이의 주가는 약 삼십육 퍼센트 정도 하락했고요. 다시 조금 이렇게 반등을 하다가 이천이십일 년 이 분기 실적이 나오면서 십팔 달러에서 약 십사 퍼센트 정도가 하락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저희들이 알아봐야 될 부분은 과연 실적이 안 좋았을까라는 부분입니다. 비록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영 점 사팔 달러를 기록해주면서 시장의 컨센서스 대비 이렇게 마이너스 영 점 사이 달러 정도 만족시켜주지 못했으나 매출액은 이백삼십칠 밀리언 달러를 기록하면서 지난해 동분기 대비 칠십사 점 이 퍼센트나 성장해 주었고요. 소파이 서비스에 가입해준 사람들의 숫자는 지난해 동분기 대비 두 배 이상 올랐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주가가 빠진 이유는 미국 정부에서 학생들로 하여금 대출을 갚을 수 있는 기한을 이천이십일 년 구월 삼십일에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십일까지 늘리면서 소파이 서비스를 이용해서 학생들이 대출을 받고자 하는 금액이 상대적으로 적어질 것이라는 우려와 함께 guidance를 보수적으로 내놓았고요. 실제로 이 부분을 보시면요. 씨이오 앤서니 노토가 말하기를 학생들이 대출금을 갚는 시기가 연장됨에 따라서 guidance를 늘리지 못하게 되었고 이로 인해서 두 자리 퍼센트의 하락이 주가에서 나타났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렇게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 매출 guidance가 낮을 땐 이백사십오 밀리언 달러, 그리고 많을 때는 이백오십오 밀리언 달러라는 예상보다 저조한 결과가 발표되자 소파이는 이천이십일 년 연 매출액 목표인 구백팔십 밀리언 달러를 자칫하면은 만족시키기 힘들 것이라는 우려와 함께 애널리스트의 예상치가 구백육십 점 오공 밀리언 달러로 줄었고요. 과거 구백팔십 밀리언 달러에서 일 billion 달러의 매출액으로 잡혔던 피에스 forward multiple은 분모에 있는 이 매출액이 구백팔십에서 구백육십 밀리언 달러로 줄어들면서 기업의 multiple은 상대적으로 고평가 위치에 있으면서 주가는 하락하게 된 것이죠. 그러면 주가의 이러한 대응이 과연 정당하다고 봐야 할까요? 어디까지나 미리 애널리스트들이 소파이에 대해서 좋은 평가를 하여 소파이는 괜찮은 multiple을 인정받아 좋은 상승을 해주다가 미국 정부에서 대출 상환 기한을 늘려주겠다는 외적인 이슈와 함께 소파이의 guidance는 타격을 입게 된 것이고요. 이로 인해서 valuation이 줄어든 것입니다.
소파이 기업 자체가 잘못한 것이 아니라 또는 펀더멘탈이 흔들린 것이 아닌 외부 요건에 의해서 흔들린 것뿐이죠. 실제로 씨이오 앤서니 노토는 guidance를 올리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는 이러한 언급을 했습니다. Not because our outlook is not incredibly positive and we have strong momentum in our business, but because of the student loan extension. Guidance를 올리지 않은 이유는 학생 대출 상환 기간이 늘어났기 때문인 것이지 미래 전망이 밝지 않아서 올리지 않은 것이 아니다. 우리의 비즈니스 모멘텀은 강하다라고 했습니다. 게다가 여기 이 문구를 보시면요. 이번에만 학생 대출 상환 기간을 이천이십이 년으로 늘려준 것이며 또 다른 연장을 기대하지는 말아라라고 미국 교육부에서 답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저희들은 다음과 같은 시나리오를 짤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일 년 사 분기까지 계속해서 소파이가 지금 같은 좋은 실적을 유지해주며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에 학생 대출 상환 기간이 더 이상 연장이 안 될 때 학생들은 돈을 갚아야 할 것이고 소파이의 refinancing 플랫폼을 이용할 수밖에 없게 되기에 미래의 매출 guidance가 소파이는 상승을 할 수 있게 되고요. 기업은 상대적 저평가에 놓이게 되어 주가는 더욱 상승하게 된다는 시나리오입니다. 주주로서 해야 하는 점은 단지 소파이의 매출 성장률이 매번 실적 발표를 할 때마다 문제없이 잘 성장해주고 있는가만 주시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이 년 정부가 학생 대출 상환 기간을 더 이상 늘리지 않게 되면서 소파이가 이득을 보게 될 것이라는 미래 전망 이외에도 여전히 좋은 이벤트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소파이는 골든 퍼시픽 뱅크라는 은행을 삼월달에 인수를 하게 되면서 bank charter를 취득할 전망인데요. 소파이가 대출 사업을 더 확장할 수 있게 됨에 따라서 더 많은 돈을 고객들에게 대출할 수 있게 되었고요. 이에 따라서 소파이의 valuation은 더 상승할 수 있게 됩니다. 소파이는 이미 bank charter를 지난 여름에 신청을 했고요. 조건적 승인을 시월달에 받은 적이 있습니다. 골든 퍼시픽 뱅크라는 은행 인수 승인이 올해가 지나기 전에 마무리가 될 것이기에 이천이십일 년 안에는 bank charter가 공식적으로 소파이에게 가게 될 것이고요. 이렇게 되면 bank charter를 받은 스퀘어나 렌딩클럽과 같은 대출 사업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보시다시피 소파이의 이 대출 플랫폼인 lending이 소파이 비즈니스 모델의 중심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실제로 이천이십 년 팔십육 퍼센트의 매출액이 대출을 통해서 나왔을 정도입니다. 여기 액수는 팔십육 퍼센트가 아니지만 실제 재무제표상으로 대출은 팔십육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그림은 가시성을 위해서 사용되었습니다. 소파이가 bank charter를 획득하게 됨으로써 소파이의 대출 능력은 더 강화가 되는 것이고요. 지금까지 다른 은행으로부터 돈을 조달받아서 타인에게 돈을 빌려주었다면은 이제는 은행과 같이 사람들로부터 예금을 받아 그 돈으로 다시 대출을 줄 수 있게 되어 돈을 마련하는 데 필요로 되는 지출은 줄어들게 되고요. 이로 인해서 더 높은 마진을 취득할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 미래전망은 digital transformation으로 인한 소파이의 성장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지난 십팔 개월 동안 직접 은행에 가는 것이 아닌 인터넷을 통한 virtual banking 플랫폼에 대한 수요가 크게 증가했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애저스트의 Global App Trend Report에 의하면은 핀테크 앱 사용률은 팔십오 퍼센트나 지난해 대비해서 성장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성장률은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까지 사십구 퍼센트의 성장률을 갱신하며 이어졌고요. 사십오 퍼센트 이상의 핀테크 앱 유저들은 코로나 이후로 은행에 대한 습관이 직접 가는 것에서 핸드폰을 통해서 이용하는 것으로 완전히 바뀌었다고 응답을 했습니다. 이러한 인식은 핀테크로서 빠르게 성장하는 기업인 소파이에게 아주 좋은 변화라 생각합니다. 실제로 마흔 살 이하의 사람들 중에서 오십육 퍼센트의 사람들은 디지털 뱅크를 이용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제는 마지막으로 소파이의 valuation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rice to Sales 엔티엠 기준으로 소파이는 지금 십 점 육 정도의 multiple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페이팔보다는 저평가이지만 스퀘어보다는 고평가에 위치해 있다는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스퀘어의 경우는 비트코인으로 인한 매출 성장률이 매우 컸기 때문에 지금의 스퀘어의 multiple과는 소파이를 일 대일로 비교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다고도 생각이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페이팔과 소파이를 비교해보자면은 페이팔보다 아직은 저평가에 위치하고 있다는 점에 있어서 투자자 입장으로 보기에는 괜찮아 보이고요. 소파이의 매출 성장률은 이천이십이 년 사십구 점 구육 퍼센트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사십삼 퍼센트인 반면에 페이팔의 매출 성장률은 이천이십이 년 이십이 점 육육 퍼센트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십 점 칠오 퍼센트라는 것을 봤을 때 소파이의 매출 성장률이 더 빠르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지난 십이 개월 동안 보여준 gross profit의 마진을 보면은 소파이는 칠십이 점 공구 퍼센트 그리고 페이팔은 사십팔 점 사삼 퍼센트로 확실히 소파이가 더 좋은 수익성 모델을 갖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소파이가 아직 흑자를 내는 회사가 아니기에 net profit margin이 마이너스 오십팔 퍼센트인 반면 페이팔은 흑자를 내는 회사인지라 net profit margin이 이십 퍼센트입니다. 그렇기에 기업의 안정성 및 주가의 변동성 부분에 있어서는 페이팔이 더 안정적이라는 장점은 있습니다. 그러한 것을 봤을 때 소파이는 퍼포먼스 대비해서 어느 정도 저평가라고 생각되고요. 그렇게 심하게 저평가는 또 아니기에 욕심을 줄이고 항상 분할 매수를 통해서 자신의 포지션을 낮게 잡아가는 과정을 거치신다면은 나중에는 좋은 수익을 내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떠셨나요, 여러분? 오늘은 소파이에 대한 정리 그리고 업데이트를 해보았습니다. 소파이의 팔십삼 퍼센트 되는 주식의 lockup 영향이 풀리면서 lockup 해지에 대한 리스크는 어느 정도 많이 사라졌다 생각되고요. 주가가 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하락한 지금 소파이의 실적은 물론 bank charter의 호재까지 앞두고 있는 상태입니다. 적어도 소파이의 하락 이유는 학생 대출 상환 기간의 연장으로 인해서 일어난 것이지만 이것 또한 이천이십이 년 일월까지가 마지막 기한인 만큼 소파이가 성장률을 그대로 유지만 해준다면은 bank charter의 호재와 함께 좋은 기업으로 성장해 주리라 생각됩니다. 오늘의 분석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또 다른 기업 분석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